근데 이제 저는 그 이런 낯선 데 가면은 누가 말을 시킬까 봐 막 두려움이 올라와요. 안면이 트고 말하면 이제 잘 하는데 좀 이게 여러 사람이 모이거나 막 이런 데 가면은 근데 이제 누가 이제 말을 시킬까 봐 막 두렵고 막 이런 생각이 들어 올라와요.
음. 네. 아, 예. 내 앞에서 사람들이 잡혀가는 걸 봤어요. 내가 조금이라도 튀면 나도 잡혀갈까라고 하는 그 전생을 살고 있는 거거든요. 나는 좀 얘기를 안 시켰으면 좋겠어. 음, 나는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사람들이 나를 갖다가 통과하면 좋겠어 라고 하는 그 마음이 있잖아요. 그 마음은 전생을 살고 있는 거.
아,
근데 이걸 갖다가 정리를 안 하면 다음 생까지 가져가는데.
그 자꾸 없애보려고 해도 안 없어져요.
이 없애버리려고 하면은 약을 올려요.
음,
없애버리려고 하지 말고요. 그 감정을 이해를 해줘야 돼요. 전생에 어떤 이유로 내가 공포가 있었겠구나. 그 공포를 잡고 있는 사람이 나였었구나. 공포를 잡고 있는 사람이 누구?
접니다.
내가 잡고 있었구나. 자꾸 알아차리면 돼요. 자꾸 알아차리고 그러고 내가 여기 나가가지고 노래를 불러도 되고 춤을 춰도 되거든요. 그건 바람인 거예요.
음.
그 사람들이 기억을 하거나 안 하건 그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냥 나는 나야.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도 나는 빛이고 사랑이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런데 내 차례만 되면 다른 사람들은 이만하게 보이고 나는 요만하게 보여서 그게 문제예요. 그래서 내 차례가 될 때 다른 사람 이만하게 보일 때 내가 이만하게 보이게 세팅을 해놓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어떻게 말해도 상관이 없어요. 사람들은 나한테 관심이 없어.
음,
산이라고 바쁘기 때문에 내가 뭔 얘기했는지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걸 갖다가 끊임없이 잡고 있는 사람이 나야. 잡고 있는 걸 갖다 이렇게 놓아버리면 되거든요.
음.
놓아버리면 편해요. 어렵게 살려고 작정하고 온 거 아니잖아요. 편안하고 너그럽게 살아도 돼요. 나는 그냥 내가 어떤 말을 해도 그냥 바람인 거예요. 나를 갖다가 이렇게 바람이 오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통과하게 만들어서요. 바람, 그거 너무 힘든데 내가 너무 힘드니까 그냥 여기에서 나를 통과 못하게 계속 이렇게 잡고 있을게 라고 하지 말고, 뭐든 나는 너그러운 사람이라서 다 통과하게 만드세요. 통과하게 만들잖아요. 그 모든 것들은 다 삼 일 전에 먹은 점심이야. 점심은 그냥 본성으로 먹었기 때문에 생각이 안 나. 그런데 내가 머리로 잡고 있으면 끊임없이 나를 그거 알아차리라고, 그거 그냥 통과하게 만들으라고 계속 생각나게 만들거든요. 그 공포 있잖아요. 공포한테 훅 들어가야 돼요.
푹 들어가야지 끝나요. 안 그러면 안 끝나. 아, 이렇게라도 살려고 애를 썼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공포는 위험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그 공포를 알아차리는 거는, 그 밖에 나가면 호랑이 없잖아요. 근데 전생에 호랑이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하고 있는 거잖아. 없어요. 실체가 없어요. 어렸을 때 무서웠던 거 있어요?
어릴 적에 이제 그 산에를 이제 갔는데 어떤 이상한 소리가 나가지고 거기를 갔더니 또 저 멀리서 또 나고 또 저 멀리서 또 나고 하다가 이상하다 싶어서 그냥 막 집으로 도망온 적이 있어.
음. 아, 그 이상한 소리라고 하는 거는 그건 이제 내 공포 무의식에서 이제 올라왔던 거잖아요. 그런데 집에 왔다. 아, 그래 살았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잠을 자면서 나 이거 죽는다. 아침에 일어나면서 나 새로 태어났다. 이렇게 이제 공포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삶과 죽음이 그렇게 멀지 않아요. 그냥, 그냥 밥 먹는 거야. 숨 쉬는 거야. 파도가 한번 왔다가 파도가 한번 가는 게 삶과 죽음이거든요. 내가 죽으면 내가 없어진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잠자고 일어난 거예요. 들어갔는데 후, 안 나왔다. 이거 죽은 거잖아. 근데 계속 나오잖아. 계속 나오잖아요. 그건 내가 나한테 얘기를 해야 돼요. 내가 죽음을 갖다가 많이 공포스러워 하는데 밤에 자는 게 죽는 거, 아침에 일어나는 게 태어나는 거, 이렇게 가까운데 내가 너무 멀리 생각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돼요. 이상한 소리가 났대. 바람에 이렇게 휩쓸려가지고 소리가 났대. 근데 이게 한 번이면은 내가 봐줄 수 있어. 근데 세 번이나 났대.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막 가슴이 벌렁벌렁거리는 그 남자를 갖다 명상을 해야 돼요. 명상을 해서 그 남자가 벌렁벌렁거리는 그 가슴이 진정이 되고, 아, 아무것도 아니었네? 라고 하는 것까지 명상으로 끝내야 돼요. 안 그러면 벌렁벌렁거리면서 막 집에 허겁지겁 오는 그걸로 계속 내 기억 속에 남아있으면 공포가 안 없어지거든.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는 이제 그 기억을 갖다 다 정리를 하고 안전한 곳으로 딱 데려다 놓고 따뜻하게 하고, 그리고 목욕도 시키고, 그리고 하늘의 사랑을 갖다 이렇게 딱 감싸고 하는 것까지 얘기를 하면서 말을 하는 거거든요.
아.
질문을 받으면 말을 할 때는 벌써 여기서 이제 작업을 막 하고, 그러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이제 긴가민가 라고 생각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laughs> 음. 아. 음, 음,
그럼 이 작업한 게 오랫동안 있다가 들어가요.
아,
근데 어 알겠어요 라고 하면 그게 확 들어가요.
아, 그것도 몰랐습니다.
음, 모르지. 그걸 갖다가 얘기를 안 하죠.
<laughs> 어.